지금은 주술을 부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안 돼! 집 만들어야 돼! 집.
응, 못 만들어.
넣었냐?
어.
너도 재료가 되라.
오, 뭐야? 오, 뭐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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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gasps>
아, 집 만들어야 돼.
용암이 생겼어.
저거는 우라늄이라고!
아, 잠만, 그러면 우리 방사능 노출되는 거 아니냐?
이미 됐잖아.
망했다. 도망치자. 이게 바로
김모군의 목숨이라는 거죠.
뭐?
어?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잘못 들은 거야. 이게.
야, 여기 길이다. 길이다, 길.
오. 어? 책! 여긴 길이 아니야!
응, 여기가 맞는 걸까?
아니야!
조심해.
허! 싫어.
어? 천장이 왜 이래?
원래 저 모루 같은데.
오호, 오호호호, 오.
가렸어. 아까
으, 무너지고 있어. 서둘러야 돼. 아, 천장이 문이 막히겠어? 안 막히는데? 뭐야 여기는?
여기도 길이 있는데?
뭐야, Easter egg다. 이리 와봐. 여기 Easter egg 있어. 마녀의 집, 사령의 돌. 사령과 이리아는 관련이 있었던 걸까?
이 피를 이용하면 알 수 있을지도.
뭐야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프리, 여기 루트 있다. 루트 이리 와.
여기 맞아?
너가 점프맵을 싫어할까봐 내가 미리 파놨어. 어때?
조금 여긴가 보네.
으악, 떨어지다. <laughs> 너는 항상 당하냐?
아!
<laughs> 어휴.
널 위해서 미리 당해준 거다. 하.
터지고 있어.
김모군처럼.
뭐?
아무것도 안 해요. 잘못 들었어.
가, 앞으로.
가. 가.
알겠어, 알겠어. 자. <laughs> 얼른 와. 루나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도약하란 말이야.
싫어.
도약하란 말이야, 얼른. 아, 까비. <laughs> 뭐야 이거.
일단 여기를 한번.
얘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기 귀찮은데 여기 먼저 가자. 어, 뭐야.
이런 막다른 길인가? 사다리가 떨어졌어.
책.
사다리? 응? 루나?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읽어야지.
책. 니가 아까 읽었잖아, 근데.
알겠어. 사다리? 저걸로 뭔가 할 수 있을지도?
응, 없어.
이제 이쪽으로 오면 돼.
아니야, 이 화로 뭐가 있을지도 몰라.
아유, 그냥 귀찮아, 가자.
근데,
그냥 귀찮아. 아유, 사다리만 얻으면 됐지.
사다리 없는데?
있잖아.
그래, 그래.
계단이 무너졌어. 뭔가 올라갈 만한 방법이 없을까? 아!
몰라. 뭐해, 거기서?
너가 떨궜잖아.
뭐야. 아니야, 밀어준 건데?
얼른 그 사다리 설치하라고. 사다리를 설치하고 사다리. 그래, 거기다. 그렇지. 읽어, 읽어, 읽어.
통로가 너무 많아.
아, 이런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엔 시간이.
이럴다 퍼지는 거야.
앞길은 막힌 건가?
혹시라도 출구가 막힌 거라면?
아, 그건 아닐 거야. 어디선가 바람이 불고 있어.
그럼 바깥과 연결된 통로가 어딘가에?
그렇다는 거지. 한번 찾아보자.
아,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원래 모루가 떨어진 건데 일단 이거를. 오야, 오야, 오야. 아, 이게 다 너 대사잖아 이거.
여기 아니야.
바람. 여기서 바람이 <laughs> 불고 있어. 여기가 확실해. 이건 양을 팔어. 무너진다. 아우야, 오야. 렉. 앞으로 조금이야. 서둘러.
응, 아니야.
날.
이제서야?
오우야, 오야. 됐어, 됐어. 헉, 헉. 어우야, 살았다. 바퀴랑 연결돼 있어서 다행이야.
여기 마을에서 봤던 그 저택?
아, 그런 거 같아. 아, 다행이다.
문이 열려있는데? 혹시 이리와 김모군과 관계가 있는 걸까?
없어, 없어, 없어.
그런 거겠지. 처음부터 한기라는 그 자체가 이리아랑 관련이 있으니까. 이문화 한기의 비밀 해결. 유련은 뭐야?
너, 어? 어? 어이! 없다.
어? <laughs>
너희들 괜찮아?
아, 그러면, 어? 지금 괜찮아 보이냐?
어.
<laughs> 야, 오야.
걱정 하나도 안 했다고. 갑자기 저택 문이 열려서 와봤더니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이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희들이 그 꽃집으로 들어간 뒤로 막 파란 문이 열리지를 않나. 저택의 문이 열 점점점.
파란 문이 열렸다뇨?
응? 너희들이 처음 마을에서 봤던 그 문 말이야.
아, 그래. 분명 그 문에서도 한기가.
그럼 그 안에 뭔가 있다는 거야?
확실해. 가보자, 루나. 왜 굳이 얘, 왜랑 가야지.
어이! 혼자 가도 돼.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자.
어이! 어디 가는 거야? 나는 그리안이라서 여기 있어야 돼.
어? 무슨 소리야? 넌 루나야.
어? 나 그리안인데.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자.
어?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자.
이게 수박!
아,
맞아, 니가 거기서 나 몰래 때렸지. 나 자고 있는데 저기 알루미늄 야구바다로 된 걸 때렸지. 길이가 352cm였어, 길이가.
어허.
야구바다가.
가자.
아, 저녁 먹을 걸 그랬네. 배고파 죽겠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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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됐어, 가자. 아, 여기인가.
이상해. 김모군 냄새도 나고.
뭐, 이 자식아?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겠어?
너무 힘들어. 너무 심해. 아이, 아, 너무 심각해. 이봐! 굳이 그런 곳을 가야겠나?
아, 응, 가야 돼.
닥쳐도 모른다. 난 안 따라가.
야, 발음이 이상한데?
어? 기분 탓이야.
아,
안 따라간다고 했어.
어이? <laughs> 루나, 이리 와. 루나야?
나 그리아니. 나 그리안이라고.
응, 아니야.
이 마을의 촌장 그리안이라고.
아, 저는, 촌장이라는 놈이, 도와주지도 않고, 어? 마을에 비밀인데. 아, 알겠어요. <laughs> 어휴, 어휴.
이 마을의 비밀을 알고 싶나? 10억만 내놔. 국민은행 7일 7일.
그냥 우리가 찾을게, 우리가 찾을게.
저기 상자가 있어.
이런 곳에 기련. 기련이 뭐야?
또 왔군. 다시 말하자면 나는 뭐야, 마녀가 아니잖아. 너희들은 누구지?
응? 휴먼?
뭐야, 이 사람 같지가. 뭐야 대체? 여긴 어떻게?
문을 열었어요. 푸른 돌을 파괴해서.
뭐? 이리 알아 겨뤄서 이겼다는 건가? 잠깐, 그렇다면 파란 문도 열렸다는 말이겠군.
저희들이 그 문을 통해 여기로 왔어요. 그나저나 아저씨 목소리는 괜찮은데 왜 이리 말투가 이상해요?
내가 예전에 김모군한테 쳐맞아서 그래. 행운이 찾아왔군. 너희들 날 좀 도와줘.
또 도와달래. 어떤,
난 김모군이야.
어?
하늘섬 마을 인원 중 한 명이지. 내 집에는 아주 특별한 열쇠 하나가 숨겨져 있어. 그걸 좀 가져와줘.
아, 특별한 열쇠 아니 어떤,
순금으로 만들었어.
어?
다이아몬드도 있어.
오! 그건 찾아야겠다. 오.
자세한 걸 찾아온다면 알려주지. 이건 집 열쇠야. 어서 찾아보도록.
루빗의 집 열쇠.
잘 갔다 와.
어? 잠깐만.
큰 특별한 열쇠로 이 문 좀 열어줘.
응?
내 열쇠 여기에 아니야. 헷갈리지 않게 조심해.
아, 아저씨 맞춤법 왜 이래요?
나도 몰라. 가만히 있어.
<laughs> 잠깐만. 루빗 집 열쇠. 어쨌든 저기 밖에 나가서 설치하고 오는 거잖아, 그지?
어, 그래. 잘 갔다 와. 기다릴게.
루나 가자.
나 루빗이야. 뭔 소리야.
루나야, 루나. 이리 와.
내 이름은 루빗이야.
혹시 루나, 루빗, 루자 돌림인데 혹시 형제거나 뭐, 아, 형제가 아니고 그, 어?
어떻게 알았지?
자매거나 남매거나,
사실 루나는
친자 관계를 확인해 봐야겠는데?
내 이복 동생이야.
<gasps> 어머 세상에. 일단 여기서, 루빗의 집을 여기 있네. 바로 찾았네.
오,
좋아. 잠깐만, 우리 어떻게 나가?
잘.
읽어야지. 읽어야지. 뭐 하는 거야?
열쇠가 어디 있을까?
잘 안 보이는 곳에 있다고 했으니 이건 아니겠지. 비상자야.
일단 하룻밤 자자.
우리 둘이 이렇게 나란히 자는군. 메라는 그날 나쁜 꿈을 꿨다고 한다. 정말이야?
어.
그렇구나. 가자. 응? 여긴 숫자가 깨져 있는데?
어디?
여기. 마치 메라의 멘탈이야.
마치 김모군 상처.
뭐?
내가 뭔가를 발견했어.
뭔데?
여기 보면 저기 상자가 보이지 않니?
오? 오? 그렇다는 건, 아, 비켜봐. 비켜봐.
난 과자 먹방하고 있을 테니까 잘 갔다 와.
알겠어. 루나, 넌 거기서 쓸데없이 과자 먹방이나 하고 있어. 나는 <laughs> 의문의 열쇠. 아, 세상에 이런 곳에 숨겨두다니. 참 유별난 아저씨야.
나는 24살이라고.
어? 이 문을 부숴서 나가야겠.
그거 부수는 거 아니지 않냐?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 그러면? 어떻게?
내가 그 맞던 방법이긴 한데, 내 예전에 그 제작자 블로그에서 본 적이 있거든?
응.
이걸 설치를 해. 일단 설치해서 문을 열어. 예를 들어. 여기 나가봐. 이런, 대충 기억이 날랑말랑하는데, 비켜봐. 어. 어?
아, 이리 와. 그렇지, 가자.
어? 어?
가자, 가자.
이런 방법이? 혼자 살 땐 저렇게 쓰던데.
그 방법은 글러먹었어. 가자. 어서, 친자 관계를 확인하러 가자고.
그럼 여기서,
일단 머리카락을 뽑아.
어?
너네 루자 돌리는 거 보니.
나! 대머리인데? <laughs>
<laughs> 프로페시아 필요하면은, 제가 구해드릴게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저씨 프로페시아 필요해요?
어!
아, 제가 나중에 구해드릴게요. 그나저나 이거 문이 왜 안 열리냐? 빡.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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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구만.
사실 내가 이제 설명해 주세요. 당신이 누구인지, 저 열쇠가 뭔지 솔직히 말해봐요.
좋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너희들 그 김모군을 만났다고 했지?
뭔 마녀가 왜 김모군이야?
분명 화려한 집으로 들어갔을 때 커다란 벽이 너희들을.
가뒀어? 그럼 루비 또
그래, 나도 들어갔어. 그리고 김모군을 만났지. 이리아.
1이야.
그래, 그 이리아라는 녀석은 날 완전히 가지고 벽으로 가두고 미로에 빠뜨리고 그러던 중 책 한 권과 열쇠 하나를 발견했지. 읽어볼 텐가?
루빗이 훔친 책 한 권이라는 그런 책이구만.
아직.
근데 감지의 글은 뭐지? 샵 26번 감지의 굴이구나, 굴. 자, 읽어보도록 할게. 너 뭐하니?
어?
그래, 읽어보도록 하지. 루빗이 훔친 책 한 권, 감지의 굴. 손에 닿기만 해도 문이 열리는 신기한 물이 존재하는 굴. 그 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 굴 안에 있기에 감지의 굴이라고 불린다. 이 동굴 안에는 지저분한 뿌리 같은 게 늘어져 있지만 더 깊숙이 들어가면 매끈한 벽으로 이루어진 건물 하나가 나온다. 그 건물 안의 문들은 대부분 손으로 감지하는 물로 열 수 있다. 이거 그러니까 지문인식이라는 거군. 그 물들을 관리하기 위해 아리아는 항상 점검을 해야만 한다. 또한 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아리아이며 재료는 다음과 같다. 마법재료 6개와 살아있는 메라 2명. 알겠어, 알겠어. 아니, 잠깐만. 일단 너가 인간이라는 거잖아. 그치? 마법재료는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살아있는 인간은 쉽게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실험실에 가두어 잡아낸다고 한다. 그 재료로 만들어진 물로 이루어진 건물 안에는 마을의 벽문을 열 수 있는 장치가 있다고 한다. 그 장치가 어떤 거인진 나도 잘 모른다. 라고 하는군. 마법재료 6개와 인간 2명. 메라는 인간이 아닌데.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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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두령의 힘을 보여주겠어.
어휴, <laughs>
물을 만들기 위해 우리를 가뒀나봐. 아마 그렇겠지.
그런데 저 열쇠는 뭐지?
나도 잘 모르겠다만 그건 백금으로 만든 거야.
백금? 대박인데?
나도 잘 모르겠지만 집안에다 숨겨더니 날 동굴에 감금하더군.
설마 설마. <gasps>
맞아, 김모군의 취향이라고 하더군. 그럼 내가 스스로 들어왔을까봐.
당신 히키코모리 같이 생겨가지고 그럴만. <clears throat> 열쇠 때문에 가뒀다라.
정보를 알고 싶지 않은가?
<laughs> 알고 싶습니다. <laughs>
나도 그게 의문이야. 어? 중요한 열쇠인가 봐. 그렇겠지. 나를 가둬서까지 열쇠를 찾으려는 이유가 분명 없을 거야.
응?
있을 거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거란 말이지. 궁금하지 않나? 위험하지 않을까요? 선택은 자유야. 같이 확인해 볼 텐가? 그냥 여기서 지내던가.
그냥 문 열려 있으니까 그냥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동의? 동의?
뭐?
우린 그냥 가자, 루나. 우린 알아봐야 해. 뭐가 있는지.
응, 싫어.
루나가 루빗의 이복 동생이라고 했던가?
맞아, 맞아.
그래. 역시 루자 돌림이야, 루자 돌림.
좋아. 결정이야. 뭐가 있을지 모르니 조심해.
루빗은 왜 지가 안 갔던 거야? 뭐야, 이거는? 아, 아니구나. 여기구나. 아, 뭐야 저건.
김모군 같군.
<laughs> 뭔 김모군 같아. 징그럽군이잖아, 징그럽군. 덮치진 않겠지? 설마, 어?
동굴에 뭐든 줄기 같은데? 이건 김모군이 좋아하는 취향이랬어. 나무위키가 그랬어.
뭐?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럴지도.
위에 뭔가 있어.
그래, 뭔가 있다. 내가 확인해 볼게. 넌
잘 갔다.